정성훈 위임 목사님의 실패의 기로에 설 때라는 제목의 말씀. 시편 사십 편 일 절에서 삼 절.
일 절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이 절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삼 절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아멘.
야망에 불타는 한 젊은이가 성공의 길을 찾기 위해 지혜자를 찾아갑니다. 지혜자를 만나 이렇게 부탁을 합니다. 저는 성공의 비결을 찾기 위해 이곳에 왔습니다. 어떻게 해야 성공할 수 있는지 그 길을 가르쳐 주십시오. 그러자 그 지혜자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이 세상에는 세 가지 실패라는 것이 있다. 그러자 다시 묻습니다. 아니, 실패에 대한 얘기 말고요. 성공에 대한 비결을 가르쳐 주십시오. 그러자 다시 스승이 조용히 입을 뗍니다. 성공이란 실패를 통하지 않고는 결코 얻어질 수 없는 것이네. 따라서 성공을 원한다면 먼저 실패가 무엇인가를 알아야 한다네. 성공이란 실패의 다른 얼굴이자 변형된 모습이기 때문이다. 첫 번째 실패는 뭐냐? 하고 싶지 않은 일에서 성공하는 것이다. 하고 싶지 않은 일에서 성공하면 잘한 일이고 기특한 일이고 칭찬받아야 될 일인데 왜 그것이 실패냐? 그러한 성공은 성공의 대가가 주어지는 것만은 분명하지만 그러한 성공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위험성이 있다. 그것은 삶의 의미와 보람을 잃어버리기 쉽기 때문이다. 성공을 거두었다 해도 삶의 의미와 보람을 맛보지 못한다면 그것은 성공이 아니라 실패에 가깝다. 두 번째 실패는 하고 싶은 일에서 실패하는 것이다. 하고 싶은 일에서 실패하는 것은 실패 같아 보이지만 다시 보면 그 실패를 밑거름으로 해서 더 나은 발전과 성공을 도모할 수가 있게 된다. 그러한 실패는 중단하지만 않는다면 그 실패를 통해서 반드시 성공을 거두게 될 것이다. 따라서 하고 싶은 일에 실패했다고 해서 울고불고 하지 말고 비관하지 말고 좌절하지 말고 그것을 기초로 해서 더 나은 성공을 찾아가야 한다. 세 번째 실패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다. 당연히 성공도 실패도 없을 것이다. 그러나 삶을 낭비한 것에 대한 책임을 자신이 져야 할 것이다. 이 세상에서 가장 비참한 실패, 최악의 실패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데서 오는 실패다라고 말을 합니다. 지혜자의 이 조언을 종합해서 말하자면 이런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실패라는 관문을 통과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실패 없이 성공만을 추구하는 것처럼 잘못되기 쉬운 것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현대인들의 실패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세 가지 오해가 있습니다. 첫 번째 오해는 실패라고 하는 것을 싸워 물리쳐야 할 적으로 간주한다는 것입니다. 내 사전에 실패란 없다 라고 아주 호기 있게 외치면서 실패를 마치 당해서는 안 될 그러한 적으로 생각하고 전의를 불태운다는 것입니다. 물론 실패에 대해서 적으로 간주하고 실패를 더 이상 당하지 않기 위해 분투 노력하는 일은 바람직한 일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실패가 가지는 그 깊은 의미를, 뜻을 놓치게 된다면 싸우기만 해서는 그 유익을 결코 얻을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실패에 대해서 싸울 적이라고 말하지 않고 기뻐해야 될, 만나면 반가운 그런 친구로 여겨야 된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일 장에 보면 너희가 시험을 만나거든 기쁘게 여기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실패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있어서는 안 될 그런 유해한 것이 아닙니다. 성경에 보면 실패를 통해서 더 큰 은혜를 힘입고 위대한 인물로 쓰임받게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그 인물들 치고 일생을 성공 일변도로 살았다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진정한 성공을 거두기 위해서는 실패를 적으로 간주하는 이런 오해를 불식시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오해는 모든 것을 결과를 놓고 평가하려는 것입니다. 과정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과정이 어떻든 결과만 좋으면 좋다. 결과만 성공으로 끝나면 그것으로 족하다. 수단방법을 가리지 아니하고 일단 성공해 놓으면 그 다음에 다른 것은 다 무마시킬 수 있고 없는 것처럼 만들 수도 있고 자신의 그 불행한 과거를 지워버릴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온갖 거짓과 속임수와 배신을 밥 먹듯이 하면서 시장에 당선되면, 도지사에 당선되면, 대통령에 당선되면 그 결과만을 갖기 위해서 사람들은 발버둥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결과는 그 성공 뒤에 숨겨진 진실이 드러나는 한 그 성공은 씻을 수 없는 가장 치욕적인 불행으로 끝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오해는 감추려고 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흑역사를 어떻게 하든지 깊은 곳에 감춰두고 드러내지 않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감추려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자신의 약점을 들춰내서 얻을 수 있는 유익이 뭐가 있겠는가? 다른 사람들이 나를 인정해주지 않고 손실을 가져다 준다면 그 바보짓 하는 거 아니냐. 차라리 흑역사를 감춰두고 좋은 점만을 사람들에게 포장해서 보여주면 되지 않겠는가. 물론 숨겨야 될 과거도 있겠지만 드러냄으로써 오히려 그 사람의 인격과 그 사람의 신앙이 훨씬 더 돋보일 수 있는 그런 유익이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오해를 깨끗이 우리가 정리하지 않으면 진정한 성공을 거둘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가장 고난과 역경과 시련을 겪고 상상할 수 없는 실패 속에서 다시금 그 웅덩이와 수렁에서 벗어나 승리의 길을 걸어가게 된 한 시인의 고백을 말씀을 통해 보게 됩니다. 오늘 이 절 말씀에 보면 시인이 처해 있었던 상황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 절 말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기가 막힐 웅덩이. 여러분, 예전에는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던 그러한 실패를 경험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정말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힐 정도로 앞이 전혀 보이지 않는 그런 암담한 상황 속에 처해 있었던 적이 있습니까? 여기서 웅덩이라고 하는 보르라고 하는 단어는 그 감옥, 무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팔레스타인 지역은 비가 오지 않기 때문에 비가 오는 그 우기에 그 빗물을 가둬두기 위해서 곳곳에 이 큰 웅덩이를 팝니다. 사람의 힘으로는 한번 들어갔다가는 나오기 힘든 그런 깊은 웅덩이를 곳곳에 파놓고 비가 오면 저장해 두었다가 건기시에 그 우물을 이용해서 농사를 짓고 생활을 했다고 합니다. 따라서 이 웅덩이는 비가 오지 않은 시기에는 사람을 일시적으로 가둬놓는 그런 감옥으로 사용을 했다고 합니다. 요셉이 형제들의 그 모함에 걸려 노예 상인들에게 팔아 넘겨질 때 그 상인들이 올 때까지 요셉을 가둬놓은 곳이 어디였습니까? 깊은 웅덩이였다라고 말합니다. 이 웅덩이가 이 물을 담는 구실을 하지 못하면 최악의 경우 무덤으로 사용하기도 한 것입니다. 따라서 여기에서 말하는 기가 막힌 웅덩이라고 하는 것은 예전에는 경험해보지 못했던 큰 시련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수렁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진흙탕을 가리킵니다. 발을 빼려고 해도 한번 들여놓으면 그 진흙이 그 발을 꽁꽁 묶어놓기 때문에 뻘에 갇혀서 늪에 갇혀서 헤어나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나오려고 해도 든든한 기초가 없기 때문에 계속 진흙탕 속으로 빨려 들어가게 됩니다. 미끄러지고 미끄러질 수밖에 없는, 그래서 더 이상 자신의 힘으로 그 수렁을 빠져나올 수 없는 그런 참담한 장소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실패 속에서 이 시인은 내가 끌어올려짐을 받았고 비로소 새 노래를 부르게 되었다라고 간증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야 진정한 성공을 거둘 수 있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성공의 달인이 되시는 하나님을 만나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실패란 하나님을 만나는 절호의 찬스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실패에 대한 격언 가운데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인간의 궁지는 하나님의 기회이다. Man's predicament is God's opportunity. 인간의 predicament, 궁지, 빠져나올 수 없는 사방에 갇혀있는 그러한 곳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옴짝달싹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을 기가 막힐 웅덩이라고 말합니다. 그가 그 웅덩이에서 벗어날 수 있었던 것은 뭐냐? 자기를 구원해 주실 하나님의 손길을 기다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기다리고 기다렸다라고 하는 이 두 번 반복해서 이 단어를 말하는 것은 그 단어를 강조할 때 사용하는 히브리어 용법이기도 합니다. 이 말을 그대로 번역하면 기다림 속에서 기다린다, 그런 뜻입니다. 계속해서 그분 만나기를 기다리고 고대하고 또 기다리는, 위기를 만난 사람이 그 위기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바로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지나온 삶을 돌아보면서 한번 내가 언제 하나님을 만났는가, 그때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성공했을 때, 잘 나갔을 때가 아니라 공부할 때, 힘들고 외롭고 어려울 때, 일이 잘 풀리지 않고 계속해서 시련이 닥쳐올 때, 자신의 힘으로는 감당키 어려운 그러한 문제를 만났을 때, 그때 비로소 전능자 하나님을 찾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실패가 주는 가장 큰 선물 중에 하나는 겸손을 배우게 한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약함을 알고 한계를 알고 그 한계를 뛰어넘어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힘쓰게 되는 그러한 축복이 실패를 통해서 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이 아니면 가족 중에 누군가가 실패로 힘들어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기가 막힐 웅덩이나 수렁에 갇혀 나오지 못한 채 그 속에서 살려달라고 울부짖고 괴로워하고 있는 사람은 없습니까? 그의 실패를 위로하기 전에, 아니면 그 실패를 비난하고 그 실패를 책망하기 전에 여러분이 먼저 해야 할 일은 그 자녀를 하나님께로 데리고 가는 것입니다. 자신의 실패를 하나님 앞에서 해결할 줄 알아야, 그래야 또다시 실패하지 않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리는 축복 가운데 가장 큰 축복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만나는 축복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무슨 수로 하나님을 만납니까? 눈에 보이지도 않고 만져지지도 않고 그 존재를 의심할 수밖에 없는 그런 우리가 인생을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 하나님을 언제 만나느냐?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만난다는 것입니까? 이 시인의 기다림이 얼마나 간절했을까요? 그래서 기다리고 기다렸더니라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실패했다고 좌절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그 실패를 통해 더 큰 성공을 이루시기를 원하시는 주님을 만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해야 우리가 실패를 딛고 성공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것일까요? 진정한 성공을 얻을 수 있는 길은 무엇일까요? 실패했을 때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입니다. 오늘 일 절 말씀에 보면 이 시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어떻게 하셨다고요? 들으셨도다. 들으실 것이다가 아니라 들으셨도다. 여러분, 간증이 뭡니까? 들으실 것이다가 아니지 않습니까? 들으셨도다가 돼야 간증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은 여러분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이미 응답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사는 것이 성공적인 신앙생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 동기 목사님 가운데 이 전북 익산에서 목회하는 분이 있습니다. 지금은 은퇴하셨지만 만날 때마다 자기 교회 장로님 자랑을 얼마나 하는지 부러울 정도예요. 뭐 우리 교회는 뭐 그런 그만한 장로님 없어서 내가 가만히 있는 줄 아냐? 근데 속으로 어, 큰 소리 치지만 어, 그분의 그 장로님에 대한 간증을 들으면서 아, 정말 대단한 분이다 라는 그 생각을 했습니다. 참 교회에 그런 장로님 한 분 계시면 참 겁날 것이 없겠다. 이분이 열한 살 때 외할머니로부터 열한 마리의, 열 마리의 이 병아리를 선물로 받았다고 합니다. 그 병아리들이 얼마나 귀엽고 사랑스럽고 그 자기에게 그 애정을 표시하는지 거기에 흠뻑 빠져서 그 병아리 키우는 재미에 날이 가는 줄 몰랐다고 해요. 칠 년 후에 그 열 마리의 병아리가 오천 마리의 닭이 되었다고 합니다. 놀라주신가 감사합니다.
그 다음 칠백 마리의 돼지를 자기 손으로 키울 수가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농업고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농장을 설립합니다. 스물한 살입니다. 큰 농장을 시골에 마련해 놓고 큰 꿈을 가지고 축산업에 종사하게 됩니다. 그로부터 십 년 후 천구백팔십육 년 삼월에 H식품을 시작하게 됩니다. 와, 얼마나 사업이 잘 되는지 자기도 놀랄 정도로 사업이 확장되고 계속 거래처가 늘어나고 그 매출액이라고 하죠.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그냥 쌓이는데 감당할 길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고만장해서 내가 대학 안 가고 일찍부터 농장 차려서 이렇게 사업을 잘 시작했구나. 한창 자신감에 들떠 있었는데 어느 날 축산 파동이 생기면서 하고 있는 사업이 내리막길을 걷기 시작합니다. 뒤를 이어서 외환 위기가 닥치면서 휘청휘청되기 시작을 합니다. 거기에 더해서 조류 독감이 발생하면서 그 생떼 같은 그 닭들, 돼지를 다 땅에 산채로 묻어야 하는 이런 안타까운 일이 생깁니다. 거래처가 끊어지고 부도 위기에 몰립니다. 설상가상으로 공장이 불타면서 하루아침에 폭삭 망하게 됩니다. 한창 최고점을 찍었다 싶었을 때 한순간 뒤돌아보니 최고점에서 최저점을 찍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이때 자기가 할 수 있었던 일은 오직 기도로 매달리는 것밖에 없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뭐 방법이 없으니까 뭐 거래처는 다 끊어지고 뭐 매출은 어 뭐 반토막이 아니라 뭐 그냥 거의 없다시피 되고. 그런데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놀라운 방법으로 그 기업을 회복시켜 주셨다고 합니다. 그의 간증의 결론은 이것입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더 좋은 것으로 항상 내게 주셨다. 여러분, 힘드십니까? 실패로 낙심이 되십니까? 여러분, 주님께 엎드리시기 바랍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비전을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다시 일어나 도전할 수 있는 힘을 공급해 주실 줄 믿습니다.
진정한 성공을 거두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해야 합니다. 오늘 본 말씀 삼 절에 보면 이 시인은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어디에? 내 입에 두셨으니. 여러분, 여기서 내는 누굽니까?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아니겠습니까? 이 말씀을 자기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여러분, 끌어올리시는 분은 누굽니까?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이 시인에게 임했던 것입니다. 여기서 두셨으니, 입에 두셨으니라고 하는 이 그 둔다라는 말은 새 번역 성경을 보면 노래를 담아주신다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우리말 성경을 보게 되면 노래를 넣어주신다, 내 입에 넣어주신다라고 번역합니다. 저는 이 넣어주신다라는 이 우리말 번역이 제게는 가장 마음에 드는 번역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맛있는 것을 건네줄 때 그 아이 스스로 받아먹지 못하면 어떤 식으로 그 아이에게 좋은 것을 건네줍니까? 껍질을 까서 맛있는 것만 골라서 그의 입에 넣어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장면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호두 껍질을 직접 깨뜨리시고 그 안에 고소하고 맛난 알맹이를 끄집어내어서 그냥 던져주시는 것이 아니고, 얘야, 은혜다, 받아 먹어라. 우리의 입에 넣어주실 때 여러분, 찬양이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그래서 새 노래를 부르게 되었다라고 고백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새 노래는 히브리어 원어를 보게 되면 쉬르 하다쉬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하다쉬라는 이 새로움이라는 단어는 전적으로 새로움, 전에는 없었던 새로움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실 때 전에는 볼 수 없었던, 경험할 수 없었던, 맛볼 수 없었던 진정한 성공을 우리에게 넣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은혜가 풍성하신 분이십니다. 실패했다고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기대하며 주님께서 반드시 새 노래를 부르게 해주실 줄 믿고 그 믿음으로 성공향해 도전해 나가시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전에는 맛볼 수 없었던 새로운 성공, 전화위복이라고 하는 새 노래, 역전승이라는 새 노래, 모든 과거의 그 수치스러웠던 실패의 역사들을 단숨에 극복할 수 있는 그런 새 노래를 날마다 부르며 나가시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